안녕하세요. 미라클 헤어부스트 혜민 원장입니다. 오늘은 현대인들이 두피를 관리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신체 건강관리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두피를 관리해야겠다는 생각은 잘 하지 않습니다. 신체 관리와 두피 관리는 인식의 차이가 너무나 큽니다. 신체를 관리하는 방법을 살펴보면 일단 우리는 매일 세안, 양치, 샤워와 같은 위생관리를 기본적으로 하고 다양한 음식을 섭취하여 영양을 공급받습니다. 그리고 일상적인 걷기부터 짐이나 요가원 같은 곳에서 운동을 하기도 하고 시기에 맞춰 예방접종이나 건강검진을 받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질병에 걸리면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습니다. 즉, 위생, 영양, 운동, 예방, 치료라는 명확한 5대 원칙하에 누구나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두피를 관리하는 방법은 어떠하신가요? 매일 샴푸를 하고 트리트먼트를 하는 정도가 관리의 전부가 아닐까요? 그런데 과거에는 이렇게 살아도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는 노년성 탈모라는 이슈가 없었기 때문이죠. 사실 노년성 탈모라는 말은 10년 전만 해도 없었던 말입니다. 그런데 왜 생겼고 지금 왜 중요하다고 하는 걸까요? 자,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이야기를 들으시면 깜짝 놀라게 되실 겁니다. 우리의 두피에는 약 10만 개의 모낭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낭 하나에서는 평생 동안 약 20번 가량의 머리가 빠지고 나고 빠지고 반복됩니다. 여성의 난소에서 배란의 횟수가 정해져 있는 것처럼 한정적으로 머리카락을 생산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떤 사람은 한 번 자란 머리카락을 5년 유지하고 또 어떤 사람은 한 번 자란 머리카락을 3년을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즉, 5년을 유지하는 사람은 20회를 곱하면 100년간 머리숱이 있을 거고 3년을 유지하는 사람은 20회를 곱하면 60년이면 머리숱이 부족해질 거라는 얘기입니다. 이제 왜 노년성 탈모가 요즘 들어서 중요한 이슈가 되었는지 눈치채셨나요? 수명이 60에서 70일 때는 수명과 모발의 유지기간이 엇비슷했기 때문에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70세, 80세에도 정정하게 사회생활을 하는 시대가 되고 보니 몸도 젊고 피부도 젊고 마음도 젊은데 머리만 늙어가는 언밸런스가 일어나는 거죠.
우리의 미래는 어떨까요? 더 심해질 겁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자신의 머리카락의 생애 주기가 3년인지 5년인지 알 수 있나요? 사실 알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미 20번의 생애 중에 많은 부분을 소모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남은 머리카락의 생애 주기를 늘릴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합니다. 저희 미라클 헤어부스트는 노년성 탈모를 깊이 고민하고 개발된 두피 관리 시스템입니다. 건강관리의 5대 원칙처럼 두피의 건강을 위한 위생, 영양, 운동, 예방, 치료를 동시에 적용하는 관리로 두피 트레이닝 프로그램이라고 부릅니다. 누구나 몸을 운동시키는 방법은 알지만 누구도 두피를 운동시키는 방법은 모릅니다. 그 해결책이 미라클 헤어부스트에 있고 노년성 탈모의 해결책도 미라클 헤어부스트에 있습니다. 멋진 노년을 꿈꾸신다면 지금 가까운 미라클 헤어부스트에 방문하세요.